민주당이 보복했다 그러는데 진정으로 보복한 건 윤석열 대통령입니다.
과거에 검찰 출신 의원님들 법사위에 썸이 있으면 됩니까? 저는 아무 관계가 없습니다. 저는 아무 관계가 없기 때문에 이해관계에서 자유롭게 예산.
잠깐, 잠깐만요.
저는 이렇게 민생 침해 범죄, 마약 수사, 공무원 비위 감찰 업무를 볼모로 어떻게 이렇게 보복적인 예산 감액을 하는 것인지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이 법사위 유관부처의 제일 핵심적이고 중요한 업무를 흔드는 범위를 넘어서서 업무를 마비시키려는 것이라서 저는 국민이 심판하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민주당 의원님들은 지금 검찰청과 감사원에 특수활동비 특정 업무 경비에 대한 심사 자료가 제출되지 않았다는 사유로 한 푼도 남기지 않고 전액 삭감했습니다. 이게 상식 밖의 조치인 것이요. 법무부와 감사원은 과거 국회에서 냈던 것 이상의 자료를 냈습니다. 자료가 없어서 심사를 못했다? 내던 자료를 이번 국회에서 안 내던 게 아니에요. 과거에 내던 것 이상을 낸 것입니다. 근데 그러면 과거 국회는 자료가 없이 예산을 심의해서 통과시킨 것입니까? 저는 이거 지금 이재명 대표 수사했던 검사들 탄핵하는데 그치지 않고 검찰의 보복성으로 활동 예산 다 깎아버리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왜 이재명 대표 수사했다는 사유로 종전보다 더 심사 자료를 더 많이 내야 되는 것입니까? 이 0원으로 예산을 뭔가 예산을 일부 10% 20% 삭감하는 것이 아니라 예산을 0원으로 만들었다는 것 자체가 이게 합리적이지 않다는 것을 반증하는 겁니다. 문제가 있으면 뭘 수정하겠다는 게 아니에요. 검찰청을 아예 없애겠다라고 한 지금 민주당의 주장을 예산 심사를 통해서 실현하려고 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원에서도 택시비 실컷 자료 제출했습니다. 근데 그 자료를 왜곡해서 감사원의 설명 내용이 왜곡되게 해가지고 그 원 자료, 감사원이 냈던 바로 그 자료가 특정 언론사에 버젓이 예산심사 과정에서 유출이 됐어요. 그게 언론 보도가 났습니다. 그 언론 보도에 민주당의 예산심사에 참여했던 위원이 버젓이 나와서 인터뷰까지 해요. 이게 무슨 예산심사입니까? 망신주기지. 이 민주당 위원님들이 감사원 감사를 받았다고 해서 감사원 예산을 한 항목도 늘리지 않고 건건이 다 빠짐없이 다 깎고 없앴습니다. 제가 전에도 지적했다시피 이래서 감사원 감사를 받은 적인 위원님들이 법사위에 들어오는 거는 분명히 이해충돌 소지가 있다라고 제가 지적을 했던 겁니다. 이게 어떻게 자기가 감사받았다는 사유로 이렇게 보복성으로 예산을 다 깎을 수가 있습니까? 그리고 밤 11시까지 넘어서 일했던 감사관들이나 열심히 일하는 검찰 수사관들이나 이런 분들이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이것은 이런 식으로 예산 깎으면은요, 국민 민생과 직결되는 것에 대한 범죄 수사 대응력, 공무원에 대해서 감찰하는 것, 이런 것들 실질적인 업무에 아예 본질적으로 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건 국민에게 피해가 돌아가는 것이고 이거 다시 제대로 심사해야 됩니다.
네, 주진우 의원님 발언 참 잘하셨습니다. 국민의 입장에서는 저럴 겁니다. 자, 그런데 위원장으로서 거의 실시간으로 예산 소위를 지켜본 위원장으로서 예산 소위에 임했던 위원들의 명예도 있기 때문에 제가 주진우 의원 발언에 대해서는 몇 말씀 아니 드릴 수 없습니다. 민주당이 보복했다고 그러는데 진정으로 보복한 건 야당 탄압 정치 보복한 것은 윤석열 대통령입니다. 그리고 검찰을 마비시키려고 했다고 그런 식으로 얘기하는데 검찰을 실제로 마비시킨 근본적인 책임은 윤석열 대통령에 있습니다. 마비 얘기하시는데 어제 기자회견을 보았듯이 국정을 마비시킨 것은 윤석열 대통령입니다. 그리고 이해충돌 얘기하시는데 왜 이해충돌이 있는 김건희 특검법을 남편인 윤석열 대통령이 막습니까? 이게 이해충돌입니다. 이런 말을 생각을 못했는데 주진우 의원이 이런 발언을 생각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다음 토론하실 분 손 들어주세요. 자, 장경태 소위원장 한 말씀 하세요.
예, 어제 그제 예산 결산 소위라면서 참 많은 고민이 들었습니다. 저는 어찌됐건 이 예결소위에 참여하신 여야 의원님들 모두 고생하셨다 생각하고요. 또 기관장과 부처에서도 어찌됐건 많은 노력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최선을 다했지만 결국엔 대통령의 국정기조가 바뀌지 않으면 아무것도 바뀔 수 없다 생각하고요. 저도 타부처 예산심사 많이 해봤지만 이렇게 성역과 예외와 특혜가 많은 상임위는 여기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물론 업무의 특수성이 있을 수 있다고 봅니다. 그렇다고 해서 국회의 예산심사를 이렇게까지 무기력하게 아주 아주 무기력하게 만드는, 무력하게 만드는 심사, 예외와 특혜, 성역이 너무 많은 이 법사위였다고 생각하고요. 타부처에 비해서 없는 경우가 너무 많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소한의 국가기관의 형평성을 맞춰야 된다 생각하고, 원칙에 맞는 심사, 당연히 결산이 있어야 심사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전혀 결산이 없었기 때문에 심사가 불가능했다는 점. 예를 들면 택시비 같은 경우도 저희가 감사원에서 출발하는 반경 100에서 200m 이내에 있는 모든 영역까지 다 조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1억 2천 했고요. 그 전에도 과거 관례를 따져서 1억 정도의 예산을 살렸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뭐 제가 말씀드리기 부끄러울 정도의 장소에서 도착지도 공개하지 않았지만 말씀드리기 부끄러울 정도의 출발지들도 많았습니다. 뭐 그게 뭐 GPS가 어떻게 됐느니라고 하지만 그래서 그 GPS를 확인하기 위해서 제가 로우 데이터 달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로우 데이터 제출하지 않았고요.
과거에 관례 관례 얘기하시는데 이해충돌 얘기하시는데 과거에 검찰 출신 의원님들 법사위에 썸이 있으면 됩니까? 저는 아무 관계가 없습니다. 저는 아무 관계가 없기 때문에 이 관계에서 자유롭게 예산 심사할 수 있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잠깐만요. 발언하세요.
그리고요, 방금 이제 박은전 의원님께서 뭐 R&D 예산 이 디넷에 관련된 예산 말씀하셨는데 전체적으로 장비 유지비까지 해서 정확하게 R&D 예산 24억에 이 장비 유지비까지 100억 정도가 있습니다. 저도 그 부분에 대해서 125억 정도 되는데요. 디넷에 대한 위법성을 충분히 인지하고 그래서 디넷의 이 당시 부처로부터 법적 통제 장치를 결산 심사 시까지 만들겠다라는 부대 의견을 달아서 조건을 달아서 통과시켰다는 말씀드립니다. 성역 없는 수사가 가능하려면 성역 없는 예산도 당연히 수반돼야 합니다. 아무런 견제도 받지 않은, 아무런 정말 예외도 없는 특혜만 있는 이런 법사위의 예산 심사 더 이상은 없어져야 된다 생각하고요. 저는 특활비, 특경비 이제는 더 이상 필요 없는 예산이라 생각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법사위 위원님들 강력하게 이 예산안에 대해서 사수해 주시길 간곡하게 요청드립니다. 이상입니다.
네.